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화이팅.
깔끔하게 완막해 봅시다.
확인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아, 미치겠다.
고향에 오니 참
적의 공격까지 30초.
뭔데 이건?
상대 라잔가?
나도 함께하지.
4, 3,
모두 나한테 모여.
1.
내 위치에 집결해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땅 좀비.
둠피 둠피.
모두 내게 합류해라.
라인.
둠피아타.
내 의지다. 공격받고 있어. 계속 치료해.
들어갑니다. 힐 빠졌고.
작은 방 작은 방.
디바 3 들었고. 상대 다 돌았어요.
넌 내가 지킨다.
하나 빠졌고. 좀 좋아. 좀 끌어대봐, 끌어대봐. 저기 너무 좁아가지고 들어가면 바로 죽어.
자리야 딸피.
덮쳐. 일본 조금 밀려와. 뜁니다. 고고고. 라인이면 라인이면 라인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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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컷 라인컷.
동시 처치.
정해 정해.
모두 나한테 모여.
Nice nice nice. 나무 정리하자.
내가 엄호하면 뒤는 나한테 맡겨.
어머나. 아나컷 아나컷. 살려주세요.
내 위치에 집결해.
Care care 우리 ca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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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e.
지원군 없나?
다 잡았어? 너무 좋고.
모두 내게 합류해. 놈들 위치로 이동.
러님들 1절까지만 1절까지만 그 이상은 뇌절이야.
아 근데 겐지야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아니야.
힐 한 번만.
저 뚜벅이어서 아직 오는데 시간.
힐 한 번만.
필요해.
아니 내가 이거 뽕 신호 드릴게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돌격하면 바로 치유하지.
일본 조금 밀립시다.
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.
좀 밀려. 일본 좀 밀려.
돌격!
조금 눈치 보고 있어 지금.
아니 안 되겠다.
넌 내가 지킨다.
아니다 아니다 안 좋아 되겠다. 왼쪽으로 둠피 돌아요 왼쪽으로. 아니 지금 미스 아니다 아니 아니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돌격하면 바로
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안 하는 중.
나이스 나이스.
나도 함께하지.
나붕이 뭐하노?
내 위치에 집결해.
혼자 남았으면 쳐맞아야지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아니 이게 안 올라가신다고? 열받네. 야타 잡자.
모두 나한테 모여.
야타야 살아갈 줄 알았냐?
모두 내게 합류해라. 내 위치에 집결해.
미안하다. 말로 하자 씨발로만. 수면 뺐고.
치료제 투여.
애쉬만 갈게요.
아!
뭐하냐 너. 살았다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 모두 나한테 모여. 내 위치에 집결해.
아 에바다. 너무 멀리 나갔어 우리.
모두 내게 합류해라. 치료제 투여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야타 컷.
비벼지냐 이거? 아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.
까비.
빼 빼 빼 빼
아나까지 잡.
내 위치에 집결해.
빼. 모이라 빼 모이라 빼.
잠깐만 저쪽 불이 없는데?
남은 시간 60초. 새로운 수비 지점.
까비.
뽕 쳤다 쟤네 뽕 쳤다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내 의지를 받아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? 애들 안 보인다.
정면.
이제 괜찮을 거야.
라인 반피.
헐.
둠피 쪽, 둠피 쪽.
내 의지에 굴복.
둠피 개피.
아나 보는 중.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. 저쪽 아나 없어요.
야, 씨.
할만해.
아.
애쉬 볼게. 둠피야 말로 하자 씨발.
먹었노?
뭐라 차구나.
힐 한 번만. 오케이.
애쉬까지 좀 무리.
아 저게 안 잡히네.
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. 저쪽 초월 없고. 괜히 이번에 내가 나이스 겐지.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. 적당히 목을 땄어 괜찮아.
아득한 손.
어 둠피새끼 둠피새끼 둠피새끼.
이건 예상 못했지?
나이스.
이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어 우리 팀 너무.
고맙죠. 잘했구만.
치료해드릴게요.
야다 컷. 애쉬 보는 중. 오이 씨발 이거 뭐야?
알았어요.
밥은 빨리빨리 돌려야겠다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완막 충분히 가능해.
이 새끼 뇌절했네?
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니구나. 뇌절까지는 하는구나 그래도. 나이스 겐지.
나이스 겐지. 겐지가 하나하나씩 잘 잘라주고 있어.
치료해드릴게요.
내 의지를 받아라.
바짝 태워주.
저쪽 야타를 결국 뺐네. 자탄으로 올 것 같아 이번에.
제가 봐드릴게요.
모두가 여기 있을 필요는 없고 제가 여기 있어야겠다. 왼쪽.
어이구 어이구.
고쳐드릴게요.
아, 디바야, 거기 있으면 힐 안 돼.
아나 보는 중. 상대 이격시켜놨어. 아나 컷.
자리야 딸핀데?
모이라 컷, 모이라 컷. 힐러 없어, 힐러 없어.
아이고.
애쉬 볼게.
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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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애쉬까지 컷, 애쉬까지 컷. 세명 컷, 세명 컷.
제게 뭉쳐요.
둠피한테 다 잘린다 안에.
마, 씨발로마, 일로 와봐라.
이쪽으로 오세요.
은지야, 쌈 잘하나.
좀 낫죠? 이거나 먹어라.
나이스. 우리 랠리 있고 나도 밥을 빨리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치료해드릴게요.
남은 시간 30초.
우리님 여기 E 한 번만 날려주세요.
집결을 사용할
뭔 망치야 이거.
뭐야, 망치 어디 쓴 거야?
멀쩡해지셨네요.
니은 망치. 아, 안 되니까 그냥 박아버렸나 보다. 라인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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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부터.
나이스. 됐어. 아우 잘한다 우리.
어우, 내 판단이 맞아서 다행이다.
좋아 좋아.
점수 0대 1. 공수 변경.
좋았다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뒤졌다. 오케이.
찢었다.
포커싱 잘 맞네 지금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<laughs> 일 잘한다. 니네 첩잘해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좋았어. 이제부턴 진지 모드.
네가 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나?
파이팅.
파이팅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다이너마이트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
아나 소유청 빠지고 지금 가자. 아나 소유청 없어.
간다.
가자 가자 가자.
힘에도 없다.
나에게
자리야 딸피.
아니 뭐야? 아 둠피 미친.
교전에 돌입. 내 위치에 집결해.
2층 뺐어요. 천천히 나가봐.
이루어지리.
준비 더. 와 날라오네 씨발 누구야.
오늘 되냐? 우리 아나 없다.
아니
알았어. 모두 나한테 모여.
안할게 안 해보자.
아나 아나 아나.
공격을 집중해.
안 그만해 안 한대.
모두 나한테 모여.
아우 아나 저거 못 잡았어.
필요했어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내가 엄호하마. 나도 함께하지.
통 하나 오면 다시 가죠. 이거 오면 다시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슬슬 상대 동지 한 대 몰래
둠피 해킹.
엄살 부리지 마.
들어올 때 됐네. 라인 던졌거든요.
둠피 해킹인데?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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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 애쉬 컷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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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아나
자리야 해킹.
아다비 아다비 아다비.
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.
넌 내가 지킨다.
라인 해킹.
넌 강해졌다.
라인 라인 내가 놓게 이 새끼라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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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위치 변환 완료.
치료받아라.
나이스.
내 위치에 집결해.
애쉬 상대. 아나님 나 몇 대 맞아왔어. 여기 콩게이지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아나 딸피야.
오른쪽으로 뛸게요. 라인 라인 라인
내가
라인 해킹.
아니 돌진 없다.
아 안됐다 안됐다.
라인 라인. 할만한데?
라인 해킹.
엄살 부리지 마.
라인 해킹이야. 해킹 아니네.
아, 이걸 왜 이러냐?
아, 아까는 어쩔 수 없다.
아, 까비, 까비, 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.
내 위치에 집결해.
라인 해킹.
다시 다시.
모두 나한테 모여.
이거 EMP 자폭하면 끝날 것 같은데요?
필요했다.
EMP 간다. EMP 자폭, EMP 자폭.
아직 아직. 천천히 앞으로 갈게요. 아직 디바 안 왔어, 디바 안 왔어. 손보라님 숨어있어 아직.
이제 괜찮을 거야.
자폭 넣어봐. 자폭 넣으면 박을게.
디바님 자폭 날려봐 앞으로.
내 의지 이루어지리라.
자폭 넣어.
괜찮아.
오.
나이스.
알가라.
내면이 엄살 부리지 마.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.
다 와라, 다 와라.
최고의 플레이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와우.
EMP 동시 처치.